오늘 우리가 읽은 신명기 13장의 말씀은 선지자, 그리고 꿈꾸는 자, 그리고 우상숭배자에 대해서 어떻게 반응하고 대할지를 가르쳐주는 그런 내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1절 말씀에 선지자 그리고 꿈꾸는 자가 나오는데 여기서 나오는 선지자는 하나님의 선지자가 아니라 거짓 선지자를 말하고 있습니다. 원래 선지자는 하나님으로부터 부름을 받고 또 하나님의 전하신 그 말씀을 받아서 전하는 사람이 바로 선지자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나오는 선지자는 거짓 선지자, 하나님이 아니라 거짓된 다른 신들의 영을 받아서 거짓된 내용을 전하는 그런 거짓 선지자를 뜻합니다. 그리고 꿈꾸는 자가 나옵니다. 이 꿈꾸는 자는 고대 근동사회에서 꿈을 꾸거나 환상을 보거나 하는 그런 일이 생기면 이것이 곧 신이 주는 계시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그 뜻이 무엇인가 살펴보는 일이 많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도 창세기나 이런 본문을 보면 꿈이나 환상을 통해서 그 백성들에게 뜻을 보이실 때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꿈꾸는 자는 하나님으로부터 꿈을 꾸거나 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영, 거짓된 영으로부터 꿈을 받거나 혹은 그냥 인간적인 심리에 의해서 꿈을 꾼 것, 그냥 소위 말하는 그냥 꿈, 이것을 가지고 거짓된 해석을 하는 그런 사람들을 말하고 있습니다. 출처가 하나님이어야만 합니다. 하나님이어야 올바른 말씀을 전할 수가 있고 올바른 계시를 전할 수가 있는데 출처가 하나님이 아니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결국 그 내용은 거짓된 내용이 될 것입니다. 이러한 거짓 선지자 그리고 꿈꾸는 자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무엇이라 말씀하시냐면 5절 말씀입니다. 그들의 말을 따르지 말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고 심지어 그런 자가 있다면 죽이라고까지 말씀을 하십니다. 설령 그들이 놀라운 기적과 이사를 보인다 할지라도 마치 그들이 출애굽기 때 애굽인들이 하나님의 기적을 흉내내서 그런 놀라운 일을 보인다 할지라도 그 출처가 하나님이 아니라고 한다면 그들의 말을 듣지 말고 심지어 죽이라고까지 그렇게 명령을 하십니다. 근데 사실 오늘 본문을 보면 좀 과격해 보이는 내용들이 다소 등장을 합니다. 5절에 그런 선지자나 꿈꾸는 자는 죽이라. 9절에 용서 없이 그를 죽이되.
그리고 이후에 본문을 보면 15절과 16절 말씀에 만약에 성읍 전체가 우상숭배에 빠져 있다면 성읍이라고 할지라도 그 주민들을 다 칼날로 쳐서 죽이고 그 동물들은 다 진멸시키고 심지어 그 성읍들은 불태워버려라. 다시는 그 성읍을 짓지 못하게 만들어라. 그렇게까지 과격한 표현으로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왜 이렇게 하나님께서 과격하게 말씀을 하실까요? 우리가 지금 13장을 보고 있는데 그 이전에 10장을 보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기뻐하시고 그들이 행복을 누리기를 원하시고 또 고아와 과부를 위해서 정의를 베푸시고 나그네에게는 떡과 옷을 주시는 분, 한마디로 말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랑하시는 분, 이렇게 표현이 되고 있는데 그 10장과 13장을 비교하면 마치 다른 존재를 보는 것처럼 느껴지고 모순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이것이 과연 모순일까요? 근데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여전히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랑하고 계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복과 행복을 누리기를 원하십니다. 오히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너무너무 사랑하시기 때문에 이 우상숭배나 거짓된 예언에 대해서 철저하게 배격을 하시는 것입니다. 구약 백성에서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이 서로 언약을 맺을 때에는 그 언약의 관계는 마치 신랑이 신부와 결혼 서약을 하는 것과도 같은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너를 종되었던 그 애굽의 땅에서 너를 택하여 불러 구원한 나 하나님 여호와다. 내가 너를 사랑하는 것처럼 너도 나 하나님만을 사랑해라. 다른 우상들을 섬기지 말고 우상 다른 신들에 빠지지 말고 내가 너를 사랑하는 것처럼 너도 나를 사랑하기를 바란다 하시면서 마치 신랑이 신부와 결혼 서약을 맺는 것처럼 배우자만을 사랑하겠다, 이런 서약이 바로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 사이의 언약의 관계였습니다. 그런데 그 결혼한 부부 사이에 가족이 아니라 다른 남자, 다른 여자가 그 결혼 관계에 비집고 들어온다? 그리고 내 사랑하는 배우자의 마음을 훔치고 그 사랑을 빼앗아간다? 우리 중에 그것을 허용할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결코 용납하지 않을 것이고 불과 같은 질투가 그 마음에 일어날 것입니다. 왜냐하면 허용하지 않을 것이고 내가 그 배우자를 몹시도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사랑하시고 그를 택하여 부르시고 종되었던 애굽 땅에서 구원하여 내셨습니다. 그리고 약속의 땅 가나안까지 신실하게 그들을 인도하고 계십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사랑하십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이 그 하나님의 사랑을 저버리고 다른 우상을 사랑한다. 그리고 다른 신들을 마음에 두고 그것을 더 의지하고 따라간다. 그것을 하나님이 결코 용납하지 않으시는 것입니다. 배우자가 다른 배우자만을 사랑하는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 하나님만을 사랑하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이것은 십계명에도 나옵니다. 십계명의 첫 번째 계명과 두 번째 계명을 보십시오. 너는 나 외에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이것이 첫 번째 계명이고, 두 번째 계명은 너는 너를 위해서 새긴 우상, 하늘에 있는 것이든지 땅에 있는 것이든지 땅 아래 물속에 있는 것이든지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고 그것을 섬기며 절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쉽게 말하면 나 하나님만 사랑하라 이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온전히 그렇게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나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만드는 그런 거짓 선지자가 있다면, 우상 숭배자가 있다면, 꿈꾸는 자가 있다면, 설령 성읍이 전체가 그렇게 한다고 하면 그들을 진멸시키라는 것입니다. 우상 숭배를 내가 결코 허용하지 않겠다고 하는 하나님의 강력한 의지가 그리고 강력한 사랑이 그 속에 담겨 있는 것입니다. 이런 하나님의 마음은 오늘을 살고 있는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은 우상숭배를 기뻐하지 않으시고 우리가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에 마음을 두거나 의지하거나 사랑하는 것을 하나님은 지금도 원하지 않으십니다. 꼭 우리 눈에 육안으로 보이고 손으로 잡히는 것이 아니라 할지라도 우리 주변에는 우상이 될 수 있는 여러 가지 것들이 있습니다. 돈, 권력, 명예와 인정, 사회적인 지위, 가족, 자녀의 성공, 그리고 낭만적으로 보이지만 결혼관계를 벗어난 그런 모든 성적인 관계들, 심지어 내가 누리고자 하는 그런 안락함까지도 이 세상에 있는 모든 것, 진짜 문자 그대로 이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우상이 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만드신 그 피조물 가운데 그것이 물질적인 것이든 개념적인 것이든 추상적인 것이든 손에 잡히든 잡히지 않든 그 무엇이든지 간에 그것이 만약에 하나님의 자리를 대신하여 꿰차고 있다면 그 모든 것이 우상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너는 오직 나 하나님만을 사랑하라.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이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가, 우리 죄를 대신하여 하나밖에 없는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서 죽이실 만큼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내가 너를 사랑하는 것처럼 너도 나 하나님 사랑하기를 바란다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를 지극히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알기를 원하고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시는 것처럼 우리 또한 하나님을 사랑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시간 말씀을 생각하면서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마음을 한번 돌아볼 때 혹 하나님보다 더 의지하고 사랑하는 것이 있었다면 그것을 하나님의 자리에서 내려놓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신 듯 우리도 하나님을 사랑하며 그 뜻대로 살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시고 내일에 있을 예배를 위해서 기도하시고 개인적인 제목으로 기도하신 후에 자유롭게 돌아가시겠습니다.